달서구 이곡동에 있는 으뜸먹거리타운이 명품 골목상권 조성사업 공모에 선정됐습니다. 대구시와 대구전통시장진흥재단은 이 일대를 대구 대표 골목상권으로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천혜열 기자입니다.
이곡 으뜸 먹거리타운은 성서우체국 맞은편 일대를 말합니다. 인근 성서산업단지가 활성화되고 주변에 아파트 단지와 공공기관이 들어서던 1990년대 중반부터 자연스럽게 형성됐습니다. 한때 음식점만 250곳이 넘었지만 지금은 경기 침체와 코로나19의 영향으로 180여 점포가 영업 중입니다. 이곡 으뜸 먹거리타운이 이번에 명품 골목상권 조성사업 공모에 선정돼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외부에서 우리 동네로 많이 오지 않겠나. 다른 동네는 가면 1차적으로 그냥 밤만 보면 끝. 예를 들면 9시 되면 불이 다 꺼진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24시간 이 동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활기찬 거리로 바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구시와 대구전통시장진흥재단은 이 골목의 특성과 자원을 활용해 소상공인의 자생력을 강화한다는 계획입니다. 건강식 밀키트를 개발해 판매하도록 하고 상권 환경 개선을 위해 포토존과 배꽃 모양의 가로등을 설치합니다. 점포별로 신메뉴 개발을 돕고 셀프 전신 소독 게이트 등 위생용품도 지원합니다. 미디어 보드를 만들고 헬스케어 문화축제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총 사업비는 7억 5천만 원입니다.
이번 공모사업 선정으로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골목 상권 회복의 마중물이 될 것이며 주관단체인 대구전통시장진흥재단과 긴밀히 협의하고 원활히 사업을 추진하여 골목 상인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공모에는 대구에서 총 10개 골목이 신청한 가운데 2곳이 선정됐습니다. 으뜸 먹거리타운이 명품 골목 상권으로 거듭나 침체된 성서지역 경제에 활로가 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BTV 뉴스 천혜열입니다.